한량.
자, 오늘 할 팀은 1003억 23 토티 단일팀입니다. 급여가 살짝 부족한 관계로 왼쪽에 치미카스, 오른쪽에 하키미가 들어와 있는데 이 점 양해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팀콜로 한번 볼게요. 전체 능력치 플러스 3, 스태미너 2, 적극성 1입니다. 자, 주요 선수 보겠습니다. 가브리엘 제주스. 이번 23 토티가 약발 4로 출시됐는데 원래 제주스 자체가 침투가 엄청 좋았거든? 토가 좋고 골도 좋고 상당히 침투 하나 맛있을 것 같아. 우스만 덴벨레. 이 친구는 솔직히 이제 드리블이지, 슈팅보다는 드리블에 엄청 치우쳐져 있는 선수라 진짜 드리블하는 맛이 있어. 밸런스랑 몸싸움은 좀 아쉽다. 밀린 코비치 사비치. 와, 얘가 대박인데? 양발이고 중거리 슛파워, 위치 선정, 시야. 아니 뭐 모자란 게 없잖아.
We say our goodbyes and light up like fireflies. 'Cause there's so many things left to explore. I don't wanna hold
와, 제주스 미쳤다.
your heart. You say
와, 뭐냐? 야, 제주스 침투가 진짜 맛있다.
to keep you, but I don't think I want to. 'Cause we're living it up for love, living it up for love. Just keep living it up for love, living it up for love.
<gasps> 와, 미쳤다.
Whatever is good for you.
와, 제주스 미쳤다. 와. 와, <laughs> 레전드. 와, 진짜 제주스 내 미쳤다. 아, 근데 수비가 너무 탄탄하다. 태클이 좋아, 애들이. 뭐 보통 막 스페이스바 누르면 막 가끔 한 번씩 드리블 치고 있을 때 막 헛발하잖아. 헛태클 하잖아. 일단 그게 없어, 기본적으로 싹 다. 아, 다 뚫었는데 이걸 패스 눌렀는데 패스 안 나가는 애들이 가끔 있거든?
I don't have to.
사이드 주면 안 되지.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안 되지. 아, 근데 제주스가 cutback을 너무 못 받는다. 아, 이게, 우연이겠지 싶었단 말이야. 아니, 야, 위치 선정 왜 그래? 아까 뒤로 가는 거 봤어? 아, 그냥 골대 앞에 서 있어서 뒤만 딱 하면 되는데 이걸, 아, 위치 선정 너무 아쉬운데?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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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씨, 뭘 본 거지? 아니, 이 팀으로 cutback을 하면 안 되나? <laughs> 아니, 노마크였잖아. <laughs> 아니. 야, 나 느꼈다. 이 팀 약점 있다. 이 팀 cutback 하면 된다. <laughs> 오케이, 제주스. 여기서 한번 딱 드리블 쳐주고, 와, 제주스는 진짜 체감이. 아, 또 cutback 쳐야 돼? <laughs> 아, cutback 안 할래. <laughs> 그거 하기 싫어졌어. <laughs> 아이, 아, 어이구, 왜 비틀거리노? 까비. 야, 애들 체감이 되게 부드러워. 어? 제주스 뛴다. 와, 진짜 얘는 <laughs> 침투 하나로 정말 기가 막히는구나. 와, 저 틈 사이에 딱 비좁고 딱 들어가네. 옵사렌 딱 뚫어가지고. 아, 이거지, 이거지, 이거지. 와, 제주스 침투 봐. 와, 와, 겁나 빨라. 와, 야, 이게 슛 된다고? 방금? <laughs> 진짜. 아, 진짜 cutback 진짜 더럽게 못 넣네, 진짜. 와, 진짜 제주스 미쳤다.
와, 뽕맛. <laughs> 와, 와, 행복사, 와. 커브 휘는 거 봐. 어? 감사합니다. 슝. 이거지. 행복해. 뭐야, 아, 아다리는 좀. 아니, 내 지금 이렇게 넣어놓고 내 지금 이런 꼴 먹혀야겠어? 괜찮아, 넣으면 돼. 제주스 할 수 있지? 응. 오케이, 대답 들었죠. 뭐야, 저 죽었는데? 와, <laughs> 와, 뭐야, 이거 왼발 슛인데? 됐다! 어? 와, 야, 레전드 <laughs> 노마크였거든? 슛을 이따구로 차? 오케이, 뎀벨레. 여기서 개인기 잘 뚫었는데 슛이 안 나갔다. 몸통 박치기 해가지고. 여기서 ZD. 야, 그래서 약간 파란색으로 깔맞춤하고. 와, 테리의 움직임 봐. 자, 이렇게 해서 리뷰가 끝났는데, 자, 바로 장단점 설명하겠습니다. 자, 장점. 자, 제주스인데, 자, 골결이랑 침투가 너무 미쳤어요. 그냥 속가가 애들이 못 따라가. 진짜 그동안 공격수를 쓰면서 와, 이렇게까지 완벽한 공격수가 있었나 싶을 정도로 진짜 제주스를 너무 맛있게 사용했고, 자, 단점이 있습니다. 자, 이 팀 전체적으로 일단 cutback을 잘 못 받아요. 특히 제주스. 얘는 cutback하면 사라져. 그냥 안 보여. 어디 숨어있어. 그래서 이 제주스를 좀 평가하자면 이 슈퍼스타와 약간 좀 씹새끼의 <laughs> 그 약간 그 경계를 넘나들어. 그 경계선을 막 줄넘기 하듯이 막 뛰어넘단 말이야. 그래서 이 상당히 이 팀의 매력둥이라고 <laughs> 할 수 있겠습니다. 제가 이 팀 정말 맛있게 잘 사용했고, 자, 만약 이 팀을 하게 된다면 이 제주스의 매력 충분히 느껴보실 거라 생각됩니다. 자, 다음 리뷰 때 또 뵙겠습니다. 자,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